선생님께서 아, 버튜버시군요? <laughs> 아, 제가 하, 얼마 전에 그때 광고하고 언니한테 놀러와 라고 얘기했거든. 근데 언니가 엄마한테 나의 생방송 링크를 준 거야. 그러고 나서 엄마가 이제 아신 거예요. 그때 광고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내 방송을 잠깐 봤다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내가 광고 때 무쌈에다가 제육볶음을 싸먹으면 너무나 맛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을 들었나 봐. 내가 그날 방송하고 엄마랑 통화를 했는데 그 너 그 무쌈에다 얘기하던데 그 원래 제육볶음은 그 무쌈에다 싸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그 무가 되게 몸에 좋은 음식이야. 너 그런 거 하려면은 어 그런 정보 같은 거 잘 알아야 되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싹 돌면서 엄마가 또 한마디를 더 하는 거예요. 그 이모들한테 그 링크를 줘가지고 너 좀 방송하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단톡방 있는데 거기다가 좀 공유를 했어. <laughs> 진짜 무서워 죽겠어. <laughs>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저희 아빠도 나한테 유튜브 편집하는 것 좀 해줄 수 있냐. 아빠 유튜브 편집하는 거 나도 어려워. 아빠는 알고 있었어요. 제가 그 유튜브를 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제 엄마는 몰랐거든. 근데 이제 다 알게 돼버렸어. 나 이제 어떡해? 나 이제 막 구독자 십만 명 달성하거나 막 오만 명 달성하면은 동네 팜플렛 걸릴 것 같아요. yuriang 유튜브 구독자 오만 명 축하하면서 십만 명 가자 하면서 막 팜, 팜플렛 걸리는 거 아니야, 나? 아, 나 진짜 큰일이야. 어떡하지? 엄마한테 영상편지 하나만 쓸게요, 여러분들. 엄마, 혹시라도 내 방송을 보고 있다면 놀라지 마라. 인방이라는 거는 야스도 외칠 수 있는 거고 법규도 할 수 있어. 내 모습 보고 놀랄 수 있는데 나 욕 안 하잖아. 나 그리고 지금은 쥐똥만큼 벌지만 열심히 노력해볼게, 엄마. 근데 내 방송은 보지 말아줘, <laughs> 제발. 이모님들한테도 내 방송 보지 말아달라고 얘기해주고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어. 나 너무 부끄러우니까. 그리고 사랑해. 그리고 이제 더 충격적인 게 뭐냐면 보컬 학원을 지금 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보컬 쌤이 어, 어떤 방송을 하는지 정확하게는 모르시고 그냥 유튜브를 한다라는 것만 아시는데 오늘 학원 갔더니 선생님께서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슈러스 추러스요? 김계란님하고 그 뭐 하시던 분이셨는데 버튜버 분이셨는데 그 나는 알고 있었잖아. 허니추러스님이라는 건 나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했어. 추러스님이요? 글쎄 추러스 맛있겠다 하고 말았거든? 근데 혹시 허니추러스님이신가요? 아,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랬거든. 그랬더니 아, 그러시구나 하다가 이제 노래 연습을 하는데 뭘 연습을 해야 될까 하다가요, 이번에 아야츠노 츠노 그 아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아, 어, 아야츠노 유니님께서 최근에 슈파두바 그런 노래를 내셨는데 이거를 커버곡을 해봐도 되나 해서 이거 얘기를 말씀드렸어. 근데 내가 선생님한테 추천하는 노래들이 전부 다 버튜버 분들의 커버곡이거나 버튜버 분들의 곡을 낸 그런 것들밖에 내가 추천을 안 한 거야. 그러다 보니 선생님께서 아, 버튜버시군요? 라고 하시는데 나 오늘 진짜 오늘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나 진짜 온몸에 막 땀이 막 나는 거예요. 아, 하하하, 하, 뭐야 막 이러면서 선생님 갑자기 막 계속 막 궁금해 하시는 거야. 선생님 찾아보시는 거 아니죠? 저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랬거든. 제발 나를 찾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내가 학원을 갔는데 아, 그 유튜브 잘 봤습니다 yuriang님. 나 진짜 나, 우와, 나 민망해가지고 나 거기 뛰쳐나갈 것 같아. <laughs> 내가 화장도 대충 하고 가고 머리 맨날 뭐 묶고 가고 막 이런단 말이야. 진짜 대충 하고 가는데 진짜 안 돼요 진짜. <laughs> 제발 그러지 말아라. 오. 우와.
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.